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는 스트리머 우정잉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유튜브를 찍게 된 이유는 인터넷 세상은 너무 사람의 취향을 존중 안 해주는 것 같아요. 뭐 민트 초코라서 별로다, 뭐 펩시라서 별로다, 주황색 립이라서 별로다. 여러분들도 오늘 다른 사람의 취향 존중해 주실 겁니까? 안 된다고요? 존중해줘야지. 오늘 컨텐츠 시작입니다. 유바? 오케이, 바르겠습니다.
유바.
야, 그냥 발라라.
네.
아 시발 진짜 언니.
우정아, 좆됐어. 여러분들, 제 주황 립 존중해주세요. 이런 립 색깔 하나도 존중 못해주는 사회 전 싫습니다.
아 히바, 아따 맘마겠네. 체감 확.
뭐 검은색 립 뭐 이런 걸 발라도 존중해줘야 돼요.
너는 1 더하기 1은 하지.
발라봐요. 검은색 좋지. 검은색을 발라세요.
너도 주황립 싫어하는.
차라리. 빨리 가져오라고. 검은색 립이 어딨어요. 그러면 다 예쁘다고 하고 막 이렇게 존중해 줄 거냐고요.
나 열라면 먹으면 입술 저렇게 됨. 아 키읔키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제가 검은 립을 발라도 존중해 줄 거죠.
누나 시팔 너무 귀여워요. 유유유.
맞죠? 검은색 립을 발라도 존중해 준다고 했어요.
따뜻한 존중이랑 잉친이들.
<laughs>
아, 계열받는 게 됐네.
여러분들, 이런 근데 립도 솔직히 제 마음이잖아요.
그러고 밖에 나가기 가능?
제가 어떤 립을 바르는 건 솔직히 제 마음이니까 존중해 주는 게
방금 왔는데, 야.
뭐 어디 탄광 갔다 왔나요?
맞죠. 자, 오늘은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 여러분들이 존중 안 해주는 그런 취향들이 종종 있어요. 저도 방송하면서 존중 안 해주는 취향 되게 많았어요. 싫다는 것도 되게 많았고요. 그치만 이번에는 뭔가 마음을 진짜 바꿔서 진짜 여러분들의 취향을 이제 존중해주고, 아 진짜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존중을 진짜 안 되더라도 억지로라도 열심히 존중을 해주려고 합니다. 이응 이응. 난 평소에 이런 옷을 입는다. 아니 이쁜데 이 옷? 이 정도는 뭐 그냥 옷 취향이죠. 근데 여러분 진짜 죄송한데 유튜브 내내 이런 색깔이라 생각할까 제가 지금 화면을 봤는데 조금 그래가지고 내내 이런 내가 좀 싫긴 하다, 그죠? 훨씬 더 예뻐 보인다고요? 여러분들 이러니까 주황 립을 발라도 된다니까. 주황 립 지금 발라봐봐. 띠용? 뭐지? 다시 보니 선녀 같다. 아, <laughs> 존중해주세요. 마요네즈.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초코파이와 마요네즈. 초코파이 위에 마요네즈를 뿌려줍니다. 이렇게. 마요네즈. 여러분 으악! 하시는 분들 임시차단. 이거 억지 존중 시간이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존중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초코파이 위에 마요네즈 이거 어떻게 뿌려?
<laughs> 당황하지 마. 아, 그냥. 아, 개웃기네. 엄마 몰래 찍었어요. <laughs> 찍는 게 너무 웃겨. 아, 들키면 혼나기 때문에 몰래 마요네즈를 좋아했는데 건강에 좋지 않다는 이유로 금지를 당해가지고 부모님 눈을 피해서 몰래 몰래, 역시 이래가지고 무조건 금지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몰래 먹잖아, 몰래. 어? 우린 존중해 줍시다. 부모님이 이제 못 해드리니까 우리라도 존중을 해줍시다. 맛있겠다. 피자 시켰을 때 피클, 치킨무, 국물을 마십니다. 오! 국물 버리는 거잖아요. 존중합니다. 치킨의 느끼한 기름기나 피자 먹고 속이 더부룩할 때 먹고 나서 국물을 싹 들이키면 캬! 너무 많은 사람들 공감할 것 같네요. 존중해, 존중해. 레알 목 맥힐 때 마시면 좀. 치킨무 국물에 레몬 넣어서 마셔도 맛있어. 치킨무 국물 에이드야? 레몬을 넣어요. 자, 운동 끝나고 하는 루틴. 머리를 트리트먼트 합니다. 아, 트리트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트리트먼트를 하면서 10분 동안 기다리면서
이 짤처럼 과거엔 잘 나갔지만 지금은 늙어서 처맞고 파이트 머니나 받는 복서 느낌으로.
욕실 바닥에 앉아서 벽에 기대서 치명적인 척을 합니다. 존중해. <laughs> 혹시 님도 선수들 입장할 때처럼 긴장하는 동시에 결의를 다진 듯한 표정과 행동도 하시나요? 막 주먹으로 가슴팍 때리면서 레알 가슴팍 때리면 생각보다 쉽게 빨개지고 오래감. <laughs> 내 피부가 약해서 그런 줄 알았는데 다들 그랬구나. 근데 존중합니다. 존중해요. 너무 존중합니다. 존중한다는 뜻이었어요, 제 말은. 오케이! 거기까지. 방구 끼고 냄새 맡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 이거 모자이크 처리 좀 해주세요, 편집자님. 남의 방구 냄새는 극혐합니다. 근데 자기 그 방구 냄새를 끼고 맡는 것을 좋아한다. 어떻게 맡죠? 존중합니다. 근데 이제 그 방법이 조금 궁금해가지고 새어나가지 않게 바로 잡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약간의 본인의 건강 상태 체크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근육이 좋습니다. 정확히 남자 근육이에요. 남자 근육이 끊을 수 없는 야랄처럼 머릿속에서 벗어나질 않습니다. <gasps> 와! 근육에 대한 갈증을 그림으로 해소하고 있대. <laughs> 어떤 주제든 간에 근육이 빠지지 않습니다. 이미 중독 상태입니다. 좀 비실비실한 사람은 안 그리시나요, 혹시? 확실하게 어필하기 위해 지금 그리고 있는 것도 올립니다. 근육에 미쳤어, 이 사람! <laughs> 근육을 너무 좋아해! 노트나 교과서 등 여백이 남는 공간은 전부 근육으로 빵빵하게 채워줍니다. 근육도 빵빵하고 책도 빵빵하네요. 하하하. 제 주변 친구들은 왜 남자 그림밖에 없냐. 이 새끼 취향이 심상치 않다. 나한테서 멀어져. 저리가. <laughs> 아, 이상한 오해를 받곤 했군요.
우정잉님 방송을 다행히 보면서 팬아트를 그리다 보니까 근육질 남자가 아닌 것을 그리게 됐는데요. <laughs> 오! 오! 잘 그려! 근데 하지만 저의 취향은 생각보다 확고했고 <laughs> 아니 저기요. 아니 저 이렇게 잘 그릴 수 있잖아요. 아니 아 인체에 대해서 더럽게 잘 알아서 너무 자연스러워. 와 근데 인정 못 받는 취향을 건전하게 풀어내네요. 상당히. 보면 또 좋을 수 있죠. 너무 좋죠. 광배근을 좋아합니다. <laughs> 광배근을 너무 좋아해요. 길거리 사람들 걸을 때 훌렁이는 옷결 속에 간간히 보이는 골격의 광배근을 예상하기도 하고 접촉할 일이 생기면 광배근 체크부터 합니다. 광배 하부까지 꽉 찬 등을 보면 아주 미쳐. 아까 그 사람이랑 되게 대화가 잘 통할 것 같아요. 대화가 잘 통하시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건 또 좋아. 간접 흡연을 좋아해요. 제가 흡연자인데 직접 피는 담배는 흥미나 쾌락을 잃어가고 있어요. 남이 피는 게 더 맛있어 보이고 옆에 가서 냄새를 맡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렇다고 친구 걸 뺏어서 흡연을 한다고 좋진 않아요. 무조건 남이 피는 걸 간접 흡연해야 기분이 좋습니다. 네 담배 쩔더라. 네 담쩔. 사람들이 저희 뭐야 MTR 아니냐고 하는데 혹시 남의 떡이 더 맛있어 보이거나 맛있긴 하죠. 남의 떡이 맛있어 보인다. 담티아를 해버리네 진짜. 안녕? 뿡. 나 누구든 편하게 대하는 거 좋아해. 하, 너도 알지? 선을 지키다 보면 서로 불편한 거. 나는 그게 싫더라. 아, 맞긴 한데 꼭 여기까지 와서 해야 되는 얘기가 뭔데? 아, 내가 너를 불편하게 했구나. 미안해. 아, 아니야. 근데 자려고? 나만 편하게 있었네. 너도 눕고 싶을 텐데. 싫다고? 그럼 어쩔 수 없지. 너무 내 취향만 말했네. 너 혹시 야구 좋아해? 아! 뭐야? 너 내 취향 존중해주는 거 아니었어? 아! 존중해! 존중해! 내 취향이 누구든 편안하게 해주는 거라고 얘기 안 했나? 아, 존중해! 존중해! 농담입니다.
<laughs>
도망쳐? 피와 폭력, 경쟁을 너무 싫어해. 내가 좋아하는 스포츠는 격투기야. 일단 내가 반말로 글을 쓰는 이유는 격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니까 갑자기 굉장히 강해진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어서야. <laughs> 야, 이거 아까 그 취향이 내가 엄청 좋아하겠다, 이 쿠키.
저는 사실 격투기를 스포츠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축구는 과격한 행위를 하면 경고를 주는데 격투기는 뚜댕겨 패면 팰수록 인정을 받는 것이 뭔가 스포츠스럽지 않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격투기라는 스포츠를 좋아하게 된 이유는 승리와 패배, 성공과 실패의 과정들이 더욱 처절하고 적나라하게 드러나서 어떤 선수가 패배를 인정하고 한계를 깨닫는 모습을 볼 땐 슬픈 동시에 존경스럽고, 선수가 발전하는 과정을 지켜볼 땐 너무도 뿌듯한 동시에 대견스럽기 때문이죠. 아, 격투기라는 게 사실 엄청나게 적나라하게 보이는 스포츠가 맞긴 하니까 저희 상당히 직관적이죠. 이 세 선수의 공통점 뭔지 아세요? 첫 번째는 이 사진 찍혀진 당시에 경기에서 패배를 했다는 점입니다. 이 패배한 장면이야. 두 번째는 바로 수많은 패배를 이겨낸 후 부정적인 예상들을 뒤엎고 올해 결국 챔피언 자리에 올라섰다는 점이죠. 와, 멋있다. 엄청 멋있는데? 아, 이 표정이 너무 잘 담겨있다. 나도 내가 왜 다 이렇게 울컥할 것 같지? 왜? 왜 머리에 뽀뽀를 <laughs> 이 사람 MC 아냐? 뽀뽀 당하고 있는 거 지금 무서워서. 어쩔 때는 관중과 시청자들의 쏟아내는 질타까지 이겨내며 챔피언이 된 선수들처럼 아쉬운 2021년을 보내고 떠나보내게 되지만 2022년엔 그런 우리를 기다리는 챔피언 벨트가 어딘가 있지 않을까요? 너 눈물 날 것 같은데. 최근에 2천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명 유튜버가 UFC 전 챔피언을 두 번이나 꺾으면서 큰 화제를 몰고 있는데요. 굉장한 사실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유튜브에 출연하는 것이 격투기 수련보다 격투기에 훨씬 도움이 된다는 것이지요. 유튜버는 유튜브 촬영을 했고 그게 격투기에 훨씬 더 도움이 됐기 때문이에요. 뭔 소리야. 대한민국 최초 UFC 세계 챔피언. 그건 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기다리겠습니다. 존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뭔 개소리야. 진짜 이제부터 맞아 진짜. 이렇게 되게 감동적으로 끝내주세요, 편집자님. 화이팅 대한민국 2022 할 수 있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멋있는 글씨체 있죠. 태극기 넣어주세요. 태극기. 태극기까지. 태극기 힘내라 대한민국 2022 이렇게 모든 분들이 서로 존중하는 멋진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